안녕하세요. 집테크티비의 부동산 깍쟁이입니다. 오늘 빅데이터 리포트는 이천십구 년 이월 달을 기준으로 서울 아파트 통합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컨텐츠는 지역 분석인 지역별 매매 지표와 분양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로 수익 분석인 매매 전세갭 전체 자료와 수익별 전체 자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분석 먼저 보겠습니다. 인구 이동 변동 추이 보겠습니다. 인구 이동 변동 추이를 전입과 전출로 나타내 보았는데요. 구별로 나타내 보았을 때 우선 전입과 전출이 모두 높은 곳은 송파구로 볼 수 있겠고요. 이천십구 년도 일월 달을 기준으로 살펴보았을 때 송파구가 순수 이동, 전입 인원, 전출 인원이 가장 많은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지역별 매매 가격 지표입니다. 매매 가격 지표를 구별로 나누어 보았는데요. 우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은 곳으로 보면 용산구와 강남구를 볼 수 있겠고요. 용산구가 제일 높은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달을 기준으로 살펴보았을 때 용산구 한남동 한남더 힐이 육십삼억으로 가장 가격이 높게 형성된 것을 볼 수 있겠고요. 또한 강남구 대치동 동부센트레빌, 그리고 용산구 이촌동 한강맨숀 순으로 가격이 이십억부터 육십억까지 가장 높은 순위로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지역별 매매 건수 지표 보겠습니다. 거래량을 기준으로 구별로 살펴보았을 때 우선 거래량이 스무 건이 넘는 곳으로 가장 높은 곳은 노원구를 볼 수 있겠고요. 또한 동대문구, 강동구, 은평구, 구로구 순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이월 달을 기준으로 살펴보았을 때 강동구 길동 다성 이즈빌 아파트가 거래량이 일곱 건으로 가장 높은 것을 알 수 있었고요. 금천구 시흥동 관악산 벽산타운 오 단지, 강북구 번동의 번동 솔그린 아파트 순으로 거래량이 높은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매매 건수 탑 세븐 지역 지도입니다. 기간을 이천십구 년도 이월 한 달로 지정했을 때 지도상에 나타낸 탑 세븐 아파트가 거래량이 가장 높은 것을 알 수 있겠고요.
매매 건수별 전체 자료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천십구 년 이월 달을 기준으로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살펴보았을 때 금천구 시흥동의 관악산 벽산타운 오 단지가 거래량이 가장 높은 것을 볼 수 있겠고요. 그 외에도 두 건으로 평균적으로 거래량 자체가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분양권 매매 거래 지표입니다. 매매 건수 지표를 통해서 거래량을 나타낸 그래프 자료인데요. 구별로 나타내 보았을 때 거래량이 가장 높은 곳을 보게 되면 은평구가 칠십오 건이 넘는 곳으로 가장 높은 곳을 볼 수 있겠고요. 또한 금천구, 마포구, 성북구, 영등포구도 거래량이 다소 높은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이월 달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 영등포구 신길동이 보라매 에스케이뷰 아파트가 거래량이 네 건으로 가장 높은 것을 볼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 지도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보라매 에스케이뷰 아파트예요. 이천이십 년 일월 예정으로 천오백사십육 세대로 지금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일월 달도 그렇고 앞서 영등포구를 한번 보여드렸을 때 설명해 드린 적이 있었을 텐데요. 신길 뉴타운 중 최대 규모로 지금 보여지는 아파트고요. 그리고 조금 더 내려다보면 칠 호선 보라매역과 도보 십 분 거리로 볼 수 있겠고요. 또한 고속터미널, 가산 디지털 단지, 강남구청 등 서울 주요 업무지구로 빠른 이동이 가능한 곳으로 볼 수 있겠고요. 간선, 지선버스가 다양해서 강북, 강남권의 이동도 편리하며 여기서 조금 보게 되면 대방초, 강남중, 그 다음에 공업고등학교, 성남고등학교, 성남중학교, 대림초등학교 주변에 초중고가 몰려있는 것을 볼 수 있는 일단 초품화를 한 아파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보라매 공원과 용마산 등의 녹지 공간도 주변에 있는 것을 볼 수 있겠고요. 강남 삼성병원, 보라매 병원 같은 대형 병원이 주변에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수익 분석 보겠습니다. 매매 전세 갭 지역별 지표입니다. 갭 가격 지표를 구별로 나타내 보았을 때 갭 가격이 가장 높은 곳은 강남구와 용산구를 볼 수 있겠고요. 이천십구 년도 이월 달을 기준으로 살펴보았을 때 갭 가격이 가장 최소로 차이나는 곳은 영등포구 영등포동 일가 헤렌 어반 아파트로 갭 가격이 팔백만 원으로 최소 가격으로 투자할 수 있는 가장 저렴한 아파트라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강동구 길동, 다성 이즈빌, 성북구 동소문동 육가 시티플레이스 등으로 천오백만 원 이하로 투자할 수 있는 갭 가격대의 아파트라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매매 전세갭 지역별 탑 세븐 지역 지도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이월 달을 기준으로 갭 가격 차이가 가장 적게 나는 곳을 위주로 나타낸 일곱 군데의 아파트인데요. 중랑구 동성아파트, 은평구 현대아파트, 성북구 시티플레이스, 강동구 다성 이즈빌, 영등포구 헤렌어반, 동작구 상도 휴엔하임, 서초구 서초동 삼성 쉐르빌 이 단지 아파트 순으로 갭 가격 차이가 적게 나는 곳을 나타내본 지도입니다. 매매 전세갭 전체 자료 지표인데요. 이천십구 년도 이월 달을 기점으로 살펴보았을 때 일 위부터 오 위까지 간략하게 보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영등포구 영등포동 일가 헤렌 어반 아파트가 갭 가격이 가장 적은 것을 볼 수 있겠고요. 또한 이천만 원 이하로 투자할 수 있는 아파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매매 수익 지역별 지표입니다. 수익률 지표로 따져보았을 때 구별로 수익률이 가장 높은 곳을 보게 될 텐데요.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되는 곳으로 양천구, 관악구를 볼 수 있겠고요. 이천십구 년도 이월 달을 기점으로 일 위부터 오 위까지 대략적으로 살펴보았을 때 양천구 신전동 신트리 일 단지 아파트가 수익률이 삼십팔 퍼센트로 가장 높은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관악구 신림동 신림현대아파트, 구로구 개봉동 한진아파트 순으로 수익률이 높은 것을 볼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 그럼 양천구 신전동 신트리 일 단지 아파트가 수익률이 왜 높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신트리 일 단지 아파트를 지금 볼 수 있겠는데요. 서울시 양천구에 속하며 구백구십칠 세대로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달 입주로 오래된 아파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률이 높다는 것은 우선 상단에 보시면 신정재정비 촉진지구라고 나와 있고요. 래미안 목동 아델리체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예정으로 세대수 자체도 굉장히 큰 것으로 천사백구십칠 세대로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조금 하단에 보면 지금 중앙로 이십칠 길과 이십오 길을 포함한 이 구역 자체가 지금 신정 호반 베르디움이라고 해서 올해 사월에서 오월달 사이에 분양 예정으로 이백사십 세대가 분양 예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아래에 있는 신트리 일 단지 아파트 같은 아파트의 경우가 반사 이익으로 지금 수익률이 높게 나타난 것을 볼 수 있겠고요. 또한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공원이 주변에 있는 것으로 보아 굉장히 초중품화와 그다음에 숲세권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